안녕하세요. 세종시 토지박사 정일형입니다. 오늘은 금산군 제원면 천내리에 위치한 아름다운 풍광을 가지고 있는 전원주택 부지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분양평수는 150평이고 도로지분 빼면은 실평수는 약 100평 정도 됩니다. 주변에는 새로운 전원주택들이 예쁘게 들어서 있는데요. 아주 수려한 경관과 빼어난 그 산세를 자랑하는 그런 전원주택 부지, 명당 중에 명당자리에 위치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저기 멀리 보이는 금강 줄기가 흘러가는데요. 천내리 이 금강이 대전을 지나서 공주 금강 하구언까지 가는 금강 줄기라고 합니다. 앞에 보이는 전원주택 부지에 이렇게 예쁜 집들이 가득히 들어서 있습니다. 간간히 빈 공터가 있고요. 현재 제가 그 빈 공터에 위치하고 있는데요. 공터가 지금 풀은 나 있지만은 옆에 또 예쁜 집들이 군데군데 들어서 있습니다. 옆집에 바로 카라반도 갖다 놓고 그 뒤에도 예쁜 집이 들어섰죠. 경관이 너무 멋지고 빼어나서 사람들이, 대전 분들이 여기 와서 전원주택을 예쁘게 짓고 거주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. 이 뒤에는 산세가 이렇게 높은 산들이 뒤에 형성되어 있고 아늑하게 혈자리를 따라서 이 집에 혈이 머물러 있는 그런 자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앞에 전망이 확 트여 있죠. 금강도 보이고, 그래서 가격은 평당 150평 분양이고 평당 60만원, 60만원이면은 9천만원이 되겠죠. 대출은 한 60% 나온다고 볼 수가 있고요. 그래서 대전하고 거리도 가깝고 저 멀리 보이는 출렁다리, 금산의 출렁다리죠. 금산군에서는 여기가 상당히 경치가 좋기 때문에 이 일대를 상당히 개발을, 멋진 관광지로 개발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여기 집들이 예술가들도 와 있고 대전 분들이 이렇게 전원 생활을 즐기려고 이런 전원주택 부지를 보유를 하고 여유가 되면은 와서 건물을 짓고 거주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. 저기 보이는 분이 여기 땅 지주인데요. 공무원이라 여기서 출퇴근하기가 조금 애매하다고, 경관이 좋아서 샀는데 그냥 다시 매각을 하신다고 합니다.
전화 주시면은 저희가 번지까지 해서 잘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세종시 토지박사 정일형이었습니다.